초록옷 입은 애가 젤다냐며 이름은 젤다의 전설인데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용사 링크만 보게 되는 상황에 우스갯소리를 참을 수 없게 해온 젤다의 전설 시리즈에 진짜 젤다로 플레이하는 타이틀이 시리즈가 시작된 지 삼십팔 년 만에 출시됐습니다. 젤다의 전설 지혜의 투영은 언제나처럼 젤다를 구하러 온 링크가 위험에 처해버리게 되면서 이전과는 반대로 젤다가 링크와 하이랄 왕국을 구하러 떠나는 모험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이랄 곳곳에 생긴 보라색 균열을 정화하고 그 안에 빠져 사라진 사람들을 구하고 지역을 복구해야 하는데 찾으라는 링크는 잊힌 듯 버려두고 탐험에 열중하게 되는 건 젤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무수한 젤다의 전설 시리즈 이후 등장한 지혜의 투영의 새로움은 주인공의 반전만이 아닙니다. 이제껏 어떤 게임에서도 볼 수 없었던 독특한 아이디어도 있는데 바로 제목에도 있는 투영입니다. 젤다는 트리라는 이름의 둥둥 떠다니는 작은 친구와 동행하게 되는데 트리가 준 지팡이를 이용해 반짝이는 대상을 기억하면 투영체로 불러낼 수 있습니다. 커다란 물건이나 몬스터들도 반짝이기만 한다면 투영체가 될 수 있죠. 투영체마다 역삼각형 모양인 트리의 에너지를 차등 소진하며 트리의 성장도에 따라 투영할 수 있는 최대치는 제한되지만 쿨 타임도 없이 언제나 즉시 시전으로 마구 불러낼 수 있어 여느 소환 마법과 비교해도 사기급이라고 할만합니다. 젤다는 투영을 활용해 퍼즐을 풀고 전투를 하며 이동하게 되는데 이전 시리즈인 야생의 숨결과 왕국의 눈물에서 무기를 접목시키던 것만큼이나 새로운 발상에 자유도가 높은 메커니즘입니다. 기억할 새 대상을 발견하고 사용해볼 때마다 굉장히 즐겁고 게임에 빠져들게 되니 튜토리얼에서부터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야숨과 왕눈에서와 같이 답은 하나가 아니고 다양한 오브젝트를 활용할 수 있는 자유도가 있음에도 익숙한 패턴이 생기고 나면 쓰는 것만 쓰게 되기는 하지만 진행할수록 상위호환이 되는 투영체들이 등장해 마지막 파트까지 새로운 재미가 끊이지는 않았습니다. 싱크라고 부르는 트리의 기술로 투영할 수 없는 대상을 포함해 크고 무거운 것들을 이동시킬 수도 있어 퍼즐도 단순하지 않아 좋았고요. 다만 투영할 대상을 야숨 때처럼 매번 도감 전체 리스트에서 불러오는 방식은 너무 불편했습니다. 최근 사용하거나 입수한 순으로 목록을 정렬할 수는 있지만 큰 도움이 되진 않았고요. 몬스터와 오브젝트만이라도 분리하거나 즐겨찾기나 퀵슬롯처럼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을 지정해서 빠르게 불러올 수 있다면 훨씬 편했을 것 같은데 참 아쉬웠습니다. 매번 링크만 아련하게 부르던 공주님이 이번에는 전투에도 직접 참여합니다. 간달프 같은 힘법사도 아닐 뿐더러 채통도 지켜야 하니 대놓고 무력을 행사하진 못하고 투영으로 몬스터를 불러 대신 싸우게 하는 거죠. 사실상 자동전투 같은 모양새에 뒤에서 소환만 해도 되며 공속이나 속성 등 유리한 몬스터를 불러내야 하는 전략도 필요해 포켓몬스터 같기도 하더라고요. 몬스터들은 한번 처치하면 기억할 수 있는데 더 강한 몬스터일수록 트리의 능력을 더 소모하기 때문에 동시에 많은 몬스터를 불러낼 수는 없습니다. 대신 트리가 성장하면 트리의 능력도 높아지고 투영 비용이 줄어드는 몬스터도 있어 후반으로 갈수록 전투가 더 복닥복닥해지더라고요. 그렇다고 젤다가 지켜보기만 하는 건 아닙니다.
링크가 떨어뜨린 신비한 검을 들어올리면 검사 모드가 되어 검을 휘두르기도 하고 활과 폭탄도 쓸 수 있는 건데요. 균열에서 나온 몬스터들을 처치하거나 균열 속인 무의 세계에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아라는 자원을 소진하기 때문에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가능하긴 하지만 링크의 무기들과 에너지아 게이지는 강화할 수도 있고 스무디를 마셔 에너지아를 쉽게 회복할 수도 있어 후반으로 갈수록 유용하게 자주 쓰이더라고요. 물론 몬스터도 부르던 것들만 부르게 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보스전은 기믹형이 대부분이라 꽤 여러 가지를 써볼 수 있었습니다. 퍼즐을 풀듯 적절한 몬스터를 투영하고 극딜을 가하는 타이밍에 검사 모드를 쓰는 식으로 전투하는 재미가 괜찮더라고요. 침대를 꺼내 체력을 회복하고 당근을 만들어 말을 부르고 거미를 불러 줄을 타고 올라가는 등 적재적소에 투영체를 꺼내는 것도 재밌지만 이 재미를 극대화시키는 건 구석구석 둘러볼 것이 많은 하이랄 왕국 그 자체에 있습니다. 고유한 분위기와 테마는 유지하면서 지혜의 투영만이 개성이 깃든 하이랄 각지를 탐방하는 것만으로도 즐겁더라고요. 구체적인 재미도 있습니다. 야숨과 왕눈에서 탑과 동기화해 지도와 빠른 이동 지점을 열어가는 개운한 쾌감은 길라잡이를 조사할 때에도 느껴지며 호기심을 일으키고 퍼즐 푸는 맛이 좋은 작은 던전들은 사당을 푸는 기분과 비슷했습니다. 퍼즐은 잠깐 멈춰서 생각해보면 풀리는 간단한 것들이면서 여러 가지를 사용하도록 유도하는 면도 있고 높은 자유도로 간단히 해결해버릴 수도 있어 딱 야숨과 왕눈의 감각이더라고요. 두 게임과 다르게 미니 던전인 동굴들의 완료 여부가 표시되지 않아 왔던 데인가 하고 헷갈리기도 하고 클리어했을 때의 뿌듯함이 덜하다는 단점은 있었지만요. 또 던전들은 기믹과 구조가 다양하기도 하고 side view를 오가는 시점의 전환도 있어 반복에서 오는 지루함이 거의 없었습니다. 메인 던전인 유적들은 규모가 오 층까지 깊거나 높은 곳도 있지만 알아보기 쉬운 지도로 정확히 표시해줘서 길을 헤맬 일도 없었고요. 살짝 섭섭한 건 보상인데 상자를 열어도 대부분 화폐인 루피나 스무디 재료였습니다. 액세서리를 장비하고 스무디로 속성에 대항하거나 효과를 발동시킬 수 있지만 일반 모드에서는 챙기지 않아도 무리가 없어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더라고요. 제 경우에는 아미보로 고급 재료를 쉽게 얻은 참이라 가치가 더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스트레스 없이 즐길 수 있는 캐주얼한 플레이를 보상과 맞바꾼 기분이랄까요? 이 밸런스를 조정하고 싶다면 하드 모드를 선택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사실상 지혜의 투영에 특별히 언급할 만한 단점은 단 한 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마주한 스위치의 기기 성능이 지닌 한계죠. 프레임을 끌어내기 위해 텍스처와 해상도를 자글자글해 보일 정도로 포기하고 짧지 않은 로딩의 컷신도 느릿하게 보여주지만 멀미가 날 정도로 프레임은 어지럽게 요동쳤습니다. 차라리 삼십 프레임으로 고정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요. 게다가 피사계 심도를 구현하기 위한 블러도 강하게 들어가 있고 끌 수도 없어 멀미 증상을 가중시키기도 했습니다. 평소 쓰리디 멀미를 하지 않는 편이고 휴대 모드로는 큰 불편을 느끼는 게임은 없었는데 이번엔 휴대 모드에서도 유난히 문제가 심하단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나마 휴대 모드의 화면이 작다 보니 적응에는 훨씬 쉬웠고 독 모드에서도 시간이 지나니 익숙해지기는 했지만요. 동일하게 플라스틱 미니어처풍의 아트를 선보였던 꿈꾸는 섬 리메이크 때도 최적화가 문제였음에도 전혀 개선되지 않고 오히려 더 심해진 걸 보면 이제는 정말 후속기기 없이 플레이어들의 눈높이에 맞는 게임이 나오는 건 어려워 보입니다.
내년 봄 후속기기가 나온다는 루머가 또 돌고 있는데 이 게임을 하고 보니 지갑 사정도 뒤로하고 이번에는 맞길 바라는 마음만 들었습니다. 젤다의 전설 지혜의 투영은 프레임만 인내할 수 있다면 야숨과 왕눈에 거의 버금갈 만한 타이틀입니다. 젤다의 전설 시리즈의 팬이라면 이번 작도 당연히 빼놓아서는 안 될 게임이고요. 개발사의 전작인 꿈섬은 고전의 리메이크였기 때문에 현세대 게이머에게는 불편하고 어려운 부분이 적지 않았고 추억이 있는 팬들을 위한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번에는 새롭고 참신한 게임성에 시리즈의 매력을 완벽하게 녹여냈습니다. 기존 시리즈의 공식을 따르면서 짜임새 있게 재구성해서 누구나 부담없이 즐길 수 있으면서 고전 팬들에게는 근본을 이루는 설정이 어떻게 표현됐는지 확인하는 재미를 주는 거죠. 여러모로 야숨과 왕눈을 가볍게 압축한 듯한 감각의 게임이기 때문에 두 게임을 좋아했다면 최적화만 제외하곤 비슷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음악 덕분에도 줄곧 행복한 게임이었는데요. 부드러운 관악기를 활용해 명랑하면서도 목가적인 감성을 자아내는 효과음들과 지역마다 다채로운 악기로 세련되게 흐르는 음악들은 오랫동안 제 플레이리스트에 남을 것 같습니다.